안녕하십니까. 우리 수영로의 새가족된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5과 성장의 길을 맡은 남창균 목사입니다. 저와 함께 5과 영적 성장의 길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제 말씀 큰 소리로 한번 계신 그곳에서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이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가 함께 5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열기 함께 보실까요? 모든 생명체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죠. 그것은 바로 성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에 심겨진 씨앗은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꽃과 열매를 피우는 것이 자연의 섭리이자 이치죠. 우리 생명도 마찬가지죠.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랑으로 맺어진 작은 생명이 10달 동안 엄마의 자궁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그 태아가 이 세상에 태어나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그 과정, 이것을 우리는 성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성장이 없을 때 우리는 비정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참 가슴 아픈 일들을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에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이것은 신앙의 영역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이 많이 있다는 것은 참 가슴 아픈 현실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시간 5과의 내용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를 함께 보시면요. 그리스도인이지만 영적인 성장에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자들이 처하게 될 위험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 영적 성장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자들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예, 어린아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 말씀을 보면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라고 말씀을 하고요. 고린도전서 3장 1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요, 온전한 사람과는 대조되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영적으로 미성숙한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자들에게 생길 수 있는 문제, 그것은 무엇일까요? 예, 요동함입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 말씀을 보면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요동이라고 하는 의미는 헬라어로 파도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유일하게 사용하고 있는 단어죠. 즉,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자들에게 생길 수 있는 그 모습이 바로 흔들림인데, 사람들의 말, 사람들의 생각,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그 믿음이 쉽게 좌우로 흔들리는 그러한 모습이 어린아이와 같은 미성숙한 성도에게 있음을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쉽게 이해하면 우리 어린아이의 특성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괴범들이 어린아이들 유혹할 때 작은 사탕 하나, 그리고 초콜릿, 아이스크림 하나로 아이들을 유혹할 때 아이들이 그 말에, 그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것처럼 영적으로 미성숙한 어린아이와 같은 성도들도 이러한 요동함과 유혹, 시험, 말에 쉽게 넘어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도달해야 될 영적인 성장의 목표와 수준은 어디까지일까요? 예, 우리의 목표는요, 딱 한 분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예, 우리의 목표는요, 나와 가까운 믿음 좋은 그 성도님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그 목사님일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자라나야 될 그 수준은 어디까지일까요? 예, 장성한 분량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을 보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 수준은 바로 어떠한 사람의 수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준까지 우리가 자라고 성장해야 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교회에 큰 문제가 한 가지 있죠. 자꾸 성도의 수준을 하향 평준화하려고 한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절대로 우리의 수준을, 성도의 수준을 사람의 수준에 맞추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성장하고 자라나는 것을 우리의 목표로, 그리고 우리의 성장의 수준으로 성경은 요구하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의 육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네 가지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가지가 무엇이죠? 말씀, 기도, 교제, 전도입니다. 인간의 건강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는 필수 3대 영양소가 있죠. 무엇입니까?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이라는 3대 영양소가 골고루 채워졌을 때 우리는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말씀, 기도, 교제, 전도라는 영적인 영양소가 골고루 균형 있게 우리에게 채워졌을 때에 우리는 건강한 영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바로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영적인 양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영적인 밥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먹을 때에 우리는 영적인 건강함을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는 온전한 사람을 이루고 믿음의 성장을 이룰 수 있음을 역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라는 요소입니다. 기도는요, 영적인 호흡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생물은 숨쉬지 않고는 살 수가 없죠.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소유한 자들, 그 생명으로 새롭게 탄생한 자들은, 태어난 자들은 기도를 통해 우리의 영적인 생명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마가복음 14장 38절 말씀에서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과 기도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요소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 없는 기도는요, 성도를 신비주의자로 만들 가능성이 크고, 기도 없는 말씀은요, 성도를 바리새인처럼 만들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말씀과 기도라는 중요한 영적인 두 요소는 매우 핵심적이고 든든한 두 기둥과 같다. 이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교제입니다. 빌레몬서 1장 6절 말씀을 보면요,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 코이노니아, 이 교제라고 하는 것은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모습이었죠. 대그룹으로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함께 모여 가정에서 믿음의 교제를 나누게 되었을 때에 그들의 영적인 성장과 함께 초대교회 공동체가 아주 아름답게 변화되고 성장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새가족이지만 주일 예배를 당연히 열심히 드려야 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각 교구에 소속되었을 때에 그 사랑방이라고 하는 소그룹으로서의 예배도 참석하여 함께 신앙생활할 때 영적인 다이나믹함과 그 영적인 성장을 우리 새가족들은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방에 꼭 참여하시기를 강하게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요소는 무엇입니까? 바로 전도라고 하는 요소입니다. 마가복음 3장 14절 말씀을 보면요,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 사도를 세우신 이유가 전도, 영혼 구원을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12 사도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입은 구원함을 받은 모든 백성들, 자녀들이 감당해야 되는 사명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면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제자 삼음, 이것은 바로 영혼 구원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명은 교회의 사명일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의 사명임을 더불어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 네 가지 요소 분명히 기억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 교제, 전도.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몸을 가지기 위해서는 좋은 거 먹어야 되겠죠. 정크푸드와 같은 그런 음식 먹으면 몸에 해롭습니다. 좋은 것을 먹고 먹으면 끝입니까? 아니죠. 먹은 것을 잘 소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화한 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열심히 운동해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건강한 몸을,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죠. 영적인 건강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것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는 것이죠. 정기적으로 먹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먹은 말씀을 기도를 통해서 잘 소화시켜야 됩니다. 기도라는 영적인 작용을 통해 잘 소화시키면 그것이 이제 내 몸에, 손과 발에 영양분이 전해져서 그걸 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교제 또는 봉사, 전도 사역이 되는 것이죠. 이때에 우리가 건강한 몸을 함께 이룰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 가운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가장 근접한 인물로 사도 바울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영적 성장의 중요한 원리와 태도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요, 바로 훈련입니다. 훈련. 군인이 훈련을 통해 군인다워질 수 있는 것처럼 성도도 영적 훈련을 통해 그리스도의 군사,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수영로교회는 참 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새가족 훈련, 필수 8주, 큐티학교, 성경 파노라마, 바이블 칼리지, 제자훈련, 사역훈련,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바이블온 캠페인, 성경 통독, 필사, 암송 등 많은 유익한 훈련들이 있습니다. 이 훈련들을 통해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태도입니다. 그 태도는 무엇입니까? 바로 지속성이라는 태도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훈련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으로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영적인 성장을 위한 훈련은 일평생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이루어야 되는 평생의 과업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을요, 우리는 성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훈련과 지속성이라는 두 가지 요소를 통해 성도가 믿음의 성장을 이룰 수 있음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강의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막 새 생명을 얻은 영적인 갓난아기와 같습니다. 그러나 성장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큰 근심거리가 되겠죠. 영적인 성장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아무 노력 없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과정은 결코 아닙니다. 성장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다고 할지라도 신앙의 수준은 여전히 어린 아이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아이의 수준으로는 흔들림 없는 요동치 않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것을 기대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목표를 나의 목표로 삼고 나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나를 맡겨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까지 지속적인 성장의 걸음을 우리는 함께 걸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 영적 성장의 길에 사랑하는 우리 모든 수영로의 새가족 성도님들 함께 동참하셔서 아름다운 성장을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